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경마팬 여러분, 구독자님 여러분, 오늘은 적벽이 적벽의 일 호 구독자님이라 하실 수 있는 알콜알콜님께서 어제 댓글을 하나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금요일은 일을 해야 해서 어, 아마 출장하지 못했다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오 개월 만에 출장해서 서울 이경주 적중에서 이기고 돌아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댓글을 하나 주셨는데요. 적벽이 너무너무 기뻐서 또 축하드리고 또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아마도 바쁜 일이 있어서 지난 오 개월 마장에 나가시지를 못했는데 어제 토요일 모처럼 마장에 나가서 멋지게 큰 고래 한 마리를 잡아서 귀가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적벽이 급하게 우리 알콜알콜님의 적중 경주를 가지고 영상을 하나 잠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경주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일 어제 십이 두가 출제했던 서울 이경주였습니다. 동경주의 종합조디 인기 많은 일 번, 이 번, 육 번, 구 번, 십일 번, 복병만은 십 번, 칠 번, 팔 번, 삼 번, 히드는 오 번, 사 번, 십이 번 세 마리가 있었습니다. 동경주의 깜빡이는 일 번, 육 번 칠 점 삼 배, 일 번, 이 번 칠 점 사 배, 비슷한 배당의 흐름이 두 개 있었고요. 일 번만은 여섯 개 예상지에서, 이 번만은 다섯 개 예상지에서, 육 번만은 두 개 예상지에서 머리로 추천받았습니다. 동경주를 우리 알콜알콜님께서는 어, 구매표 첫 번째 칸에 십일 번, 십 번, 칠 번, 팔 번, 삼 번, 오 번, 십이 번, 구매표 두 번째 칸에 히든의 축 사 번, 구십이 점 일 배, 마감 배당이 구십이 점 일 배였는데요. 사 번을 정확히 히든의 축, 어, 동경주의 착순이 십 번, 사 번, 육 번 들어왔는데 이 착에 정확히 사 번을 갖다 놓으셨고요. 구매표 세 번째 칸에는 동경주의 액면 일 번, 이 번, 육 번, 구 번 네 마리를 배치해서 결과적으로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칠, 삼복승식 십 번, 사 번, 육 번 삼백이십이 점 오 배, 삼쌍승식 십 번, 사 번, 육 번 삼천오백일 점 이 배를 멋지게 적중해 내셨습니다. 칠 곱하기 일 곱하기 사 하면 사, 칠, 이십팔, 스물여덟 구멍인데요. 백 원씩 하면 삼복승식이 이천팔백 원, 삼쌍승식이 이천팔백 원, 또 하나의 삼쌍승식은 구매표 두 번째 칸에 배치했던 사를 구매표 세 번째 칸으로 이동시키는 방법으로 한 번 더 해서 결과적으로 이천팔백 원짜리가 세 개, 총 팔천사백 원이 배팅 들어가서 세금 제하고 총 삼십만 오천삼백칠십 원을 멋지게 환급해 내셨습니다.
놀랍게도 동경주에서 복승식이 십 번, 사 번 삼백이십팔 점 이 배, 쌍승식은 오백구십삼 점 구 배. 저 사 번 히든의 축을 적벽의 경우는 찾아낼 수 없는 축을 삼복축, 삼쌍축을 멋지게 찾아내셨습니다. 그저 놀랍고 감탄스러울 뿐입니다. 앞전 영상에서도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이미 알콜알콜님은 적벽을 뛰어넘은 지가 한참 되셨습니다. 언젠가 적벽이 알콜알콜님을 모시고 근사한 소주 한잔 대접하면서 우리 알콜알콜님의 노하우를 전수받는 기회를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말씀을 또 드려보고요. 동경주에서 사실은 적벽은 히든의 축을 찾기도 쉽지 않고 복병의 축도 찾기 쉽지 않고 결과적으로 아마 적벽이 축을 찾았다고 한다면 액면의 육 번 동경주가 삼머리 경주였거든요. 머리로 추천받은 마필이 세 마리인데 동경주에서 액면 종합주 오 대 인기마 중에서 가장 배당가치가 좋은 마필은 일 번, 이 번, 육 번 중에 두 개 예상지에서 머리로 추천받은 육 번, 원래는 깜빡이가 일 번, 이 번 칠 점 사 배였는데 일 번, 이 번이 깜빡이가 돼야 되는 게 정상이거든요. 일 번만은 여섯 개 예상지에서 이 번만은 다섯 개 예상지에서 추천받았기 때문에. 그런데 일 번, 육 번이 깜빡이가 됐다는 것은 육 번의 강한 승부 의지를 적벽이 이제 그렇게 생각해서 육 번을 삼 착에다 놓고 아, 가장 안 팔리고 있는 마필을 구매표 첫 번째 칸에, 구매표 두 번째 칸에는 그 다음 이렇게 아마 추리를 해서 적벽은 그렇게 추리하지 않았을까. 그 다음에 구매표 첫 번째 칸과 구매표 두 번째 칸을 바꾼 방식, 다시 말씀드려서 육 번은 구매표 세 번째 칸에 픽스시켜서 아마 이제 그렇게 추리했을 것 같은데, 여튼 적벽은 지금 마장에 나가지를 못하고 있고 우리 오 개월 만에 마장에 나가셔서 멋지게 삼복승식과 삼쌍승식을 동시 패션으로 삼백이십이 점 오 배, 삼천오백일 점 이 배를 멋지게 적중해내신 알콜알콜님께 거듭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끝으로 오늘도 한 말씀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 보통 평균적으로 우리 큰 고래가 고배당이 네 개, 다섯 개 정도 발생한다고 보고 또 하루 평균 일 점 오 개에서 두 개 정도 발생한다고 보시면 크게 틀림이 없을 것 같은데, 이번 주에 보면은 지난 금요일 날 열다섯 개 시행경주 중에서 일곱 개가 나왔거든요. 어제는 열여섯 개 시행경주 중에 세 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제 그제 해서 도합 열 개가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혹여 마장에 나가신 우리 구독자님들 계시다면 더 이상은 고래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렇다고 또 아예 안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오늘은 쉬셨으면 좋겠지만 딱히 할 일도 없고 또 몸이 근질근질해서 마장에 나가신 우리 구독자님이나 경마팬 계시다면 큰 고래를 잡으시면 반드시 잡는 순간 집으로 고고싱 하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왜냐하면 어쨌든 고배당 경주는 결국 평균에 수렴될 수밖에 없고, 그렇다고 본다면 지난 금요일과 토요일 어제 그제 어, 평균 이상으로 너무 많이 발생했기 때문에 오늘은 아무래도 발생 가능성이 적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앞서고요. 혹여 큰 고래를 잡으셨다면 반드시 미련을 두지 마시고 집으로 고고싱 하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마팬 여러분, 오늘도 파이팅!